안녕하세요. 중고차 매물 안내 실카TV입니다. 오늘은 현대 포터II 내장탑차 저상인데요. 요거는 냉장이 되는 냉장탑입니다. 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저는 25년 이상의 경력과 실력을 가진 중고차 진단과 판매의 전문가입니다. 사고 교환 유무와 엔진 상태, 변속기 상태, 브레이크 및 하부 상태, 각종 편의장치의 작동 유무 등을 정확하게 판단하여 안내해 드립니다. 그러면 오늘 안내해 드릴 차량은 이 차량입니다. 이 차량 1120만원에 판매하는 차량이고요. 2015년식입니다. 키로수는 14만 4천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요. 무사고 차량입니다. 저상 냉동이 아니고 냉장입니다. 냉장. 냉장이 되는 저상 탑차입니다. 자, 이 차 필요하신 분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앞 측면이고요. 후 측면, 또 정면이고요. 후면입니다. 화물차들 약간의 요 탑에 약간의 뭐 녹들이 보이는데 부식이나 이런 건 아닙니다. 자, 탑도 비교적 깨끗하고요. 양문형이고요. 자, 휠타야 깨끗하고 엔진도 깔끔합니다. 센터페시아도 깨끗하고요. 또 14만 4천 킬로에 촬영을 했고요. 오토매틱 selector 레버 보이시고요. 앞좌석이고요. 이렇게 적재함 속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냉장, 냉풍기 위쪽에 붙어 있고요. 자, 온도 조절 장치 보이시고요. 이거는 기록지 같습니다. 자, 시트 열선과 백미러 열선 스위치 보이고요. 블랙박스, 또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핸들 리모컨이고요. 앞에 본네트 개방해서 안쪽에 지금 앞판넬도 깔끔합니다. 저 앞쪽에 운전석 시트입니다. 실내 외관 뭐 화물차니까요. 이 정도면 양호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성능 점검 살펴보도록 할게요. 2015년 7월 6일 날 최초 등록했고요. 연식은 2016년식이고요. 디젤 차량이고 차량 14만 4천 킬로의 성능 점검을 받았습니다. 특별한 영업용 이력 없고 자가용이고요.
자, 성능 점검도 보시면 여기 차체 골격을 보시면 전혀 데미지 없고요. 외판도 데미지 없습니다. 조수석 앞 코너 판넬 하나만 단순 교환 있고요. 사고는 무사고입니다. 자, 또 엔진 보시면 누유나 미세 누유 전혀 없고요. 누수되는 것도 전혀 없습니다. 변속기 오토매틱도 역시 마찬가지로 누유나 미세 누유 전혀 없고요. 또 주요 부품들 보시면 동력 전달장치, 조향, 또 제동장치, 전기장치, 연료계통도 전부 불량 없이 양호한 판정을 받은 내용상, 성능점검 내용상으로 아주 양호한 그런 차량입니다. 또 특별한 사고 없고요. 키로수도 뭐 연식에 비해서 적당하게 탄 것 같습니다. 화물차들 아시겠지만 이 주행거리들이 상당히 많지요. 또 영업용을 달았거나 영업용을 사용했던 차량들은 또 주행거리가 더 많습니다. 요거는 자가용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90노에 9991번 기억하셨다가 꼭 전화 주실 때 이렇게 차량 번호를 말씀해 주셔야 신속하게 제가 안내를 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